안녕하세요, 맥스입니다. 저는 지금 송정지구에 나와 있어요. 제가 서 있는 위치가 여기가 금강펜테리움 1차, 그리고 여기가 고혼중학교예요. 그리고 여기 앞에 보니까 풋살장이 있더라고요. 그리고 이쪽에 이렇게 하천인 것 같습니다. 이게 뭐라 그래야 되지? 개울가라 그래야 되나? 이렇게 되어 있고, 여기 산책로가 이렇게 조성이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산책로가 조성이 되어 있고, 지금 제가 송정지구에 왜 왔냐면 송정지구를 전체적으로 한번 둘러볼 겁니다. 그런데 송정지구는 여기가 예전에 분양을 하고 지금 아파트가 들어선 지 대개 한 7년, 6년 정도 되죠. 18년도, 19년도 입주를 많이 했기 때문에, 금강펜테리움 같은 경우도 2019년에 입주를 했으니까 지금 입주한 지 6년 정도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 택지지구가 조성이 되고 그 다음에 시간이 한 6년, 7년 정도 지났어요. 그래서 여기 주변에 상업지역이라든지 준주거지역이라든지 단독주택지 이런 쪽에 이미 많이 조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는 조금 뭐라 그래야 되지? 택지지구가 조금 많이 형성이 되었다. 그리고 건물도 많이 들어서고, 그리고 상업지역도 지금 인프라가 많이 갖춰진 상태, 그리고 뭐 행정복지센터라든지, 그다음에 여기 보면 그 시립노인복지관도 있고, 그다음에 여기 마트도 하나 있죠. 이거 농협 하나로마트, 마트도 하나 있고, 이렇게 이제 산책로 같은 기반 시설도 다 잘 되어 있고, 이렇게 택지지구가 완성이 된 곳이기 때문에 한번 구경을 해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아파트 같은 경우에는 여기 이제 금강펜테리움 1차가 되겠고, 저기 고혼중학교에서 저쪽으로 보이는 건 국민임대 아파트예요. 그러니까 다운지구에는 임대 아파트가 많은데 송정지구에는 상대적으로 임대 아파트보다는 이런 민간 분양 아파트가 많습니다. 제가 알기로는 여기 국민임대가 있고, 그다음에 저 제일풍경채 쪽에 아마 행복주택이 있고, 여기 어딘가에 저 아파트인가? 저 아파트인가 아마 행복주택인가 하나 더 있고, 그거 말고는 대개 다 민간 분양인 걸로 알고 있어요. 호반 한양수자인 제일풍경채, 금강 2차 같은 경우도 기업형 민간임대이기 때문에 나중에 이 분양 전환이 되는 거고, 그다음에 반도유보라 있고, 송정제일푸르지오, 한라비발디, 금강펜테리움, 이렇게 다 일반 분양 아파트죠. 그 앞전 영상에서는 다운지구를 갔었는데, 다운지구와는 다르게 이렇게 이제 기반 시설이 다 완성이 되었고 아파트도 입주를 해서 이게 상업 인프라라든지 주거 인프라가 완성이 된 신도시, 요거를 이제 구경을 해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지금 제가 서 있는 곳은 여기 금강펜테리움 1차 뒤편이에요. 똑같이 여기를 다 걸어 다닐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차를 타고 이동을 하면서 군데군데 영상을 찍어서 편집을 해서 이어붙이기를 할 겁니다. 자, 지금부터 송정지구 임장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킥보드 타고 여기 이렇게 좀 안 놔뒀으면 좋겠어요. 꼭 이런 킥보드가 길 한가운데 있어요.
지나다니기 힘들게. 여기 게이트볼장이 있네요. 저기 뒤편에는 풋살장이더라고요, 보니까. 제가 송정지구 둘러보는데 저쪽에 아파트라든지 상업용지를 먼저 안 가고 여기 어떻게 보면은 공원이잖아요. 공원을 먼저 온 이유가 있어요. 여기가 택지지구입니다. 택지지구의 특징이에요. 중간중간에 이런 이제 체육시설이라든지 이런 공원이 있어요. 어린이 놀이터라든지 어린이 공원이 조성이 되어 있습니다. 여기 택지지구의 특징이에요. 그러니까 택지지구를 조성을 할 때 전체적으로 토지 이용계획을 잡을 때 여기 아파트도 있고 이런 상업시설도 있고, 그다음에 준주거용지는 상가가 들어가는데 여기 보면 상가주택 같은 거 보이시죠? 밑에는 상가인데 위에는 뭐 원룸이라든지 투룸, 그 다음에 주인 세대가 살고 있는 상가주택. 그러니까 저기에도 사람이 살 거니까, 주거를 할 거니까 군데군데 이렇게 공원이 조성이 되는 겁니다. 그리고 어린이 놀이터도 군데군데 조성이 되는 거고, 단독주택지 같은 경우에는 좀 밑에가 단독주택지인데 단독주택지 주변에 저기도 가면 어린이 공원이 조성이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택지지구에는 이렇게 어린이 공원이 군데군데 이렇게 조성이 된다, 이렇게 알고 계시면 돼요. 그러니까 그와 더불어서 이런 것도 어떻게 보면 주민 편의시설에 해당이 되겠죠. 그러니까 체육시설도 같이 조성이 되는 거고, 그다음에 뭐 공용 화장실이라든지 쉴 수 있는 공간 이런 것들도 같이 조성이 되는 게 택지지구의 특징입니다. 그래서 택지지구에 사시던 분들은 이렇게 좀 쾌적합니다. 지금도 보시면 굉장히 쾌적하죠. 유해시설 같은 거 별로 없고 식당 위주로 많이 들어오고, 그러다 보니까 좀 쾌적하고 깨끗하고, 그 다음에 유해시설이 없다. 그리고 택지지구다 보니까 아파트 용지가 네모 반듯하게 이제 조성이 되어 있어요. 거기에 아파트를 짓는 거다 보니까 사실 동간 간격도 조금 더 많이 넓고, 이런 식으로 이제 건물이 많이 배치가 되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뭐냐면 여기에 사시는 분들은 조금 시내 쪽으로 나가면 복잡해 한다, 이런 게 좀 있어요. 송정지구 이야기를 할 때 여기 화봉동을 빠뜨려 놓을 수가 없습니다. 입주 초기에는 여기 아무래도 상업시설이라든지 그런 인프라가 좀 늦게 형성이 될 건데, 이 길을 따라서 이렇게 좀 가다 보면 화봉지구에 상업시설 있는 곳이 바로 나와요. 그러다 보니까는 초기에는 이쪽에 같이 이용을 하면서 아마 이쪽에 계신 분들이, 입주하신 분들이 좀 생활의 불편함이 좀 덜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입주 초기에 송정지구 발전에 가장 큰 보탬을 줬던 건 화봉지구가 옆에 있다는 거. 그래서 기존의 택지지구들 봤을 때 구영리 같은 경우도 구구영이 있고 그 옆에 신구영이 생겼잖아요. 그래서 구구영이라는 인프라가 있는 상태에서 생겼기 때문에 아무래도 좀 더 유리하지 않았나 그렇게 생각이 들고, 송정지구 같은 경우도 기존에 화봉동이 있었기 때문에 조금 더 유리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지금 제가 서 있는 이 지역이 이제 준주거 지역인데 건물을 높게 짓지는 않았어요. 여기 5층 건물이고 옆에는 3층 건물이네요. 그리고 여기 중학교가 있다 보니까 이쪽에 학원이 많이 들어와 있어요. 그다음에 이쪽에도 학원이 좀 많이 들어와 있고, 그다음에 한라비발디 앞쪽에는 상가주택지에는 이제 밑에는 음식점들 많이 들어와 있더라고요, 보니까. 그리고 여기 왔으면 이게 트램 이야기를 빠뜨릴 수가 없을 것 같은데, 트램 노선이 2호선이 야음사거리에서부터 번영로를 따라서 북구 진장동 지나서 이쪽으로 들어올 텐데 노선은 정확하지 않습니다. 국토부 투자 심사인가 그거 통과했다고 하는데 아마도 뭐 좀 더 지나서 여기에 여기 생기면 좋을 텐데 좀 더 지나서 여기 생길 수도 있고, 그렇긴 하지만 뭐 마을버스 노선 연계해 가지고 다 다닐 거니까 아마 마을버스 타고 한 정거장 정도만 이동을 하면 다 트램을 이용할 수 있을 겁니다. 그래서 여기는 이제 트램 2호선이 개통이 되면 좀 많이 기대를 하고 있는 곳이죠. 여기 보이는 게 아까 보셨던 이제 금강 1차가 되겠고, 오른쪽에 있는 요 아파트가 한라비발디가 되겠습니다. 여기 이 도로가 박상진 1호네요. 굉장히 도로가 넓어요. 그래서 전체적으로 송정지구에서는 화봉동하고 이어지는 메인 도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다시 한라비발디 앞에 있는 준주거 지역 안쪽이에요. 여기 마트가 하나 있네요. 미스터 아빠 마트라고 마트가 하나 있고, 여기 보시면 이렇게 상가주택 건물들 보이시죠? 이렇게 조금 디자인이 가미되어 가지고 예쁘게 지어져 있습니다. 식당이랑 저 헤어는 미용실인 것 같아요. 뭐 미용실, 커피숍, 식당 이렇게 많이 들어오겠죠. 그 다음에 위쪽에는 이렇게 주거를 할 수 있는 공간입니다. 여기서 이렇게 안으로 가보면 아마 좀 더 예쁜 건물들이 많을 것 같아요. 근데 지금 오늘도 굉장히 더워요. 습도가 굉장히 높네요, 오늘은. 야, 이거 다 걸어 다닐 수 있을란가? 그래도 여기까지는 가봐야 되는데 다시 차를 타고 가기에는 조금 애매한 거리라서 조금만 걸어 볼게요. 건물 외관은 이제 이런 건물은 이제 혁신도시에서도 많이 보셨을 거예요. 혁신도시에도 가면 이런 건물들이 많거든요. 많이 보셨을 거고, 더는 못 걸어가겠네. 여기도 보시면 이렇게 하천 주변으로 이렇게 산책로가 잘 조성이 되어 있습니다. 이쪽으로 바로 학교를 가는 것 같은데, 오, 요 다리를 건너면 바로 학교인데요. 후문 개방 시간이 적혀 있네. 오전 8시부터 9시 30분까지, 오후에는 12시 반부터 5시 반까지. 그러면 한라비발디 아이들이 만약에 고혼초를 안 가고 화봉초를 가면 이쪽으로 와서 학교를 가겠다, 그죠? 이쪽으로 와서 여기 후문을 개방을 해주니까 저쪽으로 가면 되고. 잠깐만, 이 길이 되게 예쁜데? 여기 왜 예쁘지? 산책로가 되게 예쁘네요. 이런 산책길이 있는지는 처음 알았는데 조금만 걸어가 볼게요. 조금만. 여기서 보는 송정지구 이렇게 보면 또 느낌이 다르게 보일 거예요. 조금 다르게 보이시죠? 지금 제가 있는 곳이 여기 전체적으로 송정지구에서 화봉지구하고 만나는 그쪽 지점인데, 나중에 좀 더 저 뒤쪽으로 이동을 할 건데 거기에서 보면 또 다른 느낌을 보실 수 있을 겁니다. 여기까지만 걸어갈게요. 다시 돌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여기 와서 차로 가기까지 조금 시간이 있으니까 잠깐 얘기를 하면, 송정지구 분양할 당시에는 되게 인기가 많았어요. 2015년도 막 분양할 때 모델하우스 앞에 줄 막 서서 구경하고 그랬거든요. 그러다가 피도 좀 많이 올랐죠. 근데 사실 그때 시절에는 분양권이 조금 매력적인 투자 상품이었죠. 많이 하시고, 그리고 그때는 내가 이제 분양권 프리미엄을 거래한다 그러면 피를 3천만 원, 4천만 원 받으면 많이 받은 거였어요. 그 시절에는 3천만 원, 4천만 원을 거래를 많이 했거든요. 그리고 뭐 이거는 뭐 불법적인 얘기라서 자세히는 못하는데 그렇게 거래를 많이 했어요. 그러다가 사실 입주 때는 조금 많이 힘들었죠. 이게 동시에 입주를 하다 보니까 전세가도 좀 낮게 형성이 되고, 그다음에 기존 집을 팔고 이렇게 건너오셔야 되는데 그런 부분에서 조금 많이 힘드셨어요. 그래서 마피도 조금 났었고, 물론 이제 단지별로 그 다음에 같은 아파트를 하더라도 동호나 층에 따라서 조금씩 다르기는 합니다. 그런데 입주장에 마피가 있었던 건 사실이니까 마피가 있었다가 마피가 어느 순간 이제 다 해결이 되고, 여기 송정지엘 푸르지오가 마지막으로 입주를 했거든요. 그래서 송정지엘 푸르지오는 입주할 때 전세가를 좀 잘 받았습니다. 그래서 동시에 입주할 때는 제일 늦게 입주하는 아파트를 내가 잡는 게 제일 유리해요. 내가 전세를 놓을 거면. 그랬다가 아시는 것처럼 뭐 20년도, 21년도 대세 상승장에 굉장히 가격이 많이 올랐죠. 거의 뭐 2배 정도 올랐다고 말할 수도 있죠. 왜냐하면 3억 5천이 6억 5천, 그러니까 3억 정도 이상의 거래된 것도 많으니까. 반도유보라 같은 경우는 7억 넘게도 거래가 됐으니까 지금은 제 생각에는 5억 중반에서 한 6억 정도 거래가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6억을 조금 넘는 거래도 있기는 한데 아직 6억을 완전히 넘어섰다 이렇게 좀 보긴 힘들고, 그래도 내가 처음 분양받으시거나 처음 입주장 때 마피 사신 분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많이 이득이죠. 예를 들어서 3억 5천에 샀는데 5억 5천에 판다 그래도 2억이나 오른 거예요. 2억이나. 거기에다가 사시는 동안에 뭐 대출을 좀 많이 상환을 하셨거나 대출을 다 상환하셨다 그러면, 왜냐하면 입주가 한 6년 7년 되니까 대출을 많이 상환하신 분도 계실 거예요. 그 상태에서 만약에 비과세 매도를 하게 된다 그러면 현금 5억이나 6억을 바로 들고 내가 이제 집을 사러 갈 수 있는 거죠. 근데 시간이 조금 지나다 보니까 나이도 있고 하면 사실 그런 결정을 하기는 조금 힘들 수도 있습니다. 나이가 더 들었기 때문에 40대 초반에 왔다가 40대 후반이 됐거나 그러신 분들은 지금 이 나이에 내가 대출을 3, 4억을 내어서 저 시내로 남구로 나가야 되나 중구로 나가야 되나 그 생각을 하실 수도 있어요. 지금 아이들이 대학을 가거나 결혼을 앞두고 있는 시점인 같은 경우에는 그렇게 추가로 이제 대출을 일으켜서 대출 이자를 감당하는 게 좀 쉽지는 않거든요. 그래서 그런 분들하고 그 다음에 초기에 입주하셨던 분들 중에 신혼부부라든지 아이가 어린 사람들이 되게 많습니다. 그런 분들은 갈아타기 타이밍을 좀 잴 수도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갈아타기 타이밍을 좀 잘 재서 갈아타기를 좀 시도를 하셔도 될 것 같기는 해요. 전체적으로 아직 인프라가 계속 들어오고 있고 아직 신축발이 완전히 빠졌다고 보기는 힘들어요. 그리고 깨끗한 택지지구가 하기 때문에 조금 뭐 갈아타기 시도하실 분들은 좋은 가격에 갈아타기를 시도하셔도 될 것 같아요. 자, 여기까지 이야기하고 그 다음에 저 위에 북부경찰서 있는 쪽으로 좀 이동해 볼게요.
울산 전역에서도 여러 분양 현장들이 예정되어 있습니다. 이런 현장 정보에 관심이 많으실 텐데요. 제가 운영하는 울산분양 오픈 채팅방에서 관련 자료와 소식을 빠르게 공유하고 있습니다. 현재 600명이 넘는 울산 분들이 함께하고 있으니 관심 있으신 분들은 들어오셔서 같이 이야기 나누시면 좋겠습니다. 링크는 영상 더보기란과 고정 댓글에 남겨두겠습니다. 놓치지 마시고 지금 바로 들어오세요.